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주말 동안 보도되었던 아케고스 캐피털의 마진콜 소식을 어제 정리해 영상으로 전달했는데, 오늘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며 미국 경제 매체의 관심사는 온통 이번 이런 관련 소식들 뿐이었고, 또 블룸버그 통신에서만 몇십 개의 기사가 보도되고 있습니다. 오늘 추가 보도된 소식들을 통해 월요일 웰스파고 은행이 추가로 마진콜을 집행하며 바이두 등 이십일억 달러 어치의 주식을 block deal로 판매한 게 알려졌고, 더 큰 그림으로는 투자 은행 간의 치열한 타이밍 싸움으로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는 재빨리 마진콜을 집행해 피해를 최소화했으나 노무라 은행과 크레딧 스위스 은행은 마진콜 이후 남은 손해액을 독박을 써야 하는 상황이라고도 알려졌습니다. 며칠간 이렇게 일어난 큰 스케일의 마진콜로 인해 에스이씨 등 규제 기관들은 관련 투자은행들을 소환해 사건을 검토 중이고 조사 중이다라고 하는데, 어제 영상에서도 전했듯이 내부자 거래와 공매도로 미국에서만 사천사백만 달러의 벌금 추징과 또 외부 투자자들의 돈으로 헤지펀드를 운영하는 것이 금지된 이 빌 황이라는 투자자가 어떻게 몇십억 달러 스케일의 투자를 마진을 쓰며 강제 청산을 당할 만큼 리스크 관리가 안 됐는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빌 황이 헤지펀드 운영 금지 조치를 교묘히 피해 패밀리 오피스라는 형식으로 돈을 굴렸으며, 은행에게 이자와 수수료를 주며 은행 이름을 빌려 투자를 하며 직접 증권을 사지 않는 투자 방식인 Total Return Swap, 즉 총수익, 어, 수입 스왑으로 본인 투자 포지션을 감추고 또 더 큰 마진을 운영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이런 윤곽이 점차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틀 만에, 어, 이렇게 칠십 불대에서 삼십 불대로 떨어진, 어, 롱 포지션 청산 대상이었던 지엑스에스, 어, 테크 에듀는 이렇게, 어, 이 보유 기관들을 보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크레딧 스위스 그리고 노무라 등 기관 투자자들이 최대 보유 리스트로 올라와 각각 몇 천만 주씩 보유하고 있다라고 나오니, 이것을 몰랐다면 와, 기관 투자자들의 픽이 이 회사인가 보다, 이 중국 회사인가 보다 라고 보일 수도 있었겠지만, 이제는 딱 이런 기관들이 마진콜로 이 주식을 많이 팔아버리는 것을 보고 알게 되니, 아, 이게 이 정말로 이 투자은행 기관들이 픽을 해서 산 것이 아니고 빌 황 같이 은행 이름을 빌려 주식을 산 거구나라고 보여 어, 기관 보유량이 어떤지 그것을 보고 투자를 하는데 또 판단을 하고 어, 더 나아가 맹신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할 수도 있는가라고 또 한 번 더 보게 된 계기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마진콜된 주식들을 어, 주가를 이렇게 블룸버그 통신에서 그래프로 보여주는데 어, 이 주식들의 섹터들도 다 다양하고 다 다양하게 다르고 특히 몇몇 주식은 크게 오를 호재 이런 소식도 없었는데 하나같이 구, 시월부터 최소 두 배에서 세 배 반, 반 가량 오른 것을 보니 와, 미국에서 주식장에서도 그냥 진짜 큰 돈을 굴리는 곳에서 마음 먹고 마진을 쓰면 이렇게 주가를 좌지우지할 수 있나 라고 생각이 들 만큼 이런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오늘 하루에만 정말 많은 소식이 보도됐는데 간략히 하나하나 다시 살펴보자면 먼저 Wells Fargo executed four blocks trade worth two billion dollars. 오늘 웰스파고는 다섯 개의 주식을 block deal로 이십일억 달러어치를 팔았다고 하는데 그것은 바이두가 이백팔십만 주를 백구십팔 불에 팔고 어, viacom, 아이지이, Farfetch 그리고 Vipshop 등 어, 어제 소식에서도 전달을 해드린 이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가 마진콜을 진행한 주식의 리스트와도 아주 비슷한 리스트의 회사들의 주식들을 이렇게 파는, block deal로 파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 마진콜 사태가 더 주목받는 이유는 손실 액수의 스케일이 엄청 큰 것도 있지만 그 정도 큰 스케일의 투자 포지션이 지금까지 엄청 불투명했다는 것입니다. 미국 증권법상 일억 달러 이상의 미국 증권을 보유한 투자자들은 매 분기마다 에스이씨를 통해서 십삼 에프라는 서류를 접수하고 그 투자자들의 투자 포지션을 공개해야 되는데 한 번씩 뉴스에 나오는 뭐 워런 버핏이 최근 뭘 사고 팔았다, 소프트뱅, 소프트뱅크의 저번 분기 매매가 뭐뭐다 라고 나오는 정보들이 다 이 십삼 에프 서류를 통해 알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이 에스이씨 웹사이트에 아케고스 캐피털을 검색해서 본다면 이 회사 등록 이후 어, 뒤에 주기적으로 있어야 할 투자 포지션 공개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일까라고 생각을 하며 알아봤더니 바로 빌 황의 주식은 직접 산 것이 아닌 Total Swap Return으로 어, 은행 이름을 빌려 산 것으로 공개되었죠.
Billions in secret derivatives at the center of Archegos blow-up. 바로 이 아케고스 캐피털의 폭파 중심에는 몇십억 달러어치의 숨겨진 파생 상품이 있다라는 기사인데, 이런 스왑 파생 상품은 어, 이 그림에서도 어, 보시다시피 투자자가 직접 주식을 살 필요가 없이 투자은행에 어, 내가 A라는 주식을 백 주 사줘라고 한다면 그 매수 금액에 대한 이자만 지불을 하고 또 이, 그, 그 이후 A라는 주가가 더 올라 이제는 매도를 해줘라고 하면 그것에 대한 차익을 이제 받을 수가 있는 거고, 만약 A라는 주가가 더, A라는 어, 주가가 더 내렸는데 매도를 해야 하는 상황이면 그 손실 차익을 은행에 지불을 하는 수-, 투자 상품입니다. 어, 만약에 일 불이라, 일 불이라는 돈을 보유하고 있을, 있었다고 가정을 할 때 일 불짜리 주식을 직접 사려면 한 주를 살 수 있지만 이 스왑 상품으로는 백 주를 사도 백 불에 대한 이자만 내면 되니 보유 현금보다 훨씬 더 큰 스케일의 증권 거래가 가능해지고, 또 이름을 불려주는 투자은행도 이자를 착착 받고 만약 투자 손실이 나더라도 그것은 이, 이 투자를 해달라고 했던 보험 투자자에게 전개가 되니 이 은행 입장에서도 이거를 신나게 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바로 그 보험 투자자가 빌 황처럼 마진콜을 당해서 그 손실을 투자은행이 덮어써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이라는 가정하이지만, 이번 사건에서는 이렇게 노무라 은행과 그리고 크레딧 스위스 은행은 어, 재빨리 마진콜을 진행하지 못했다라고 하며 지금 현재 손실액을 계속 측정 중이고, 어, 지금 알려진 바로만 몇십억 달러의 규모라는 기사들이 있습니다. 어, 에스이씨 등 규제 기관은 오늘 관련 투자은행들을 소환해서 어, 조사를 지-, 시작했다라고 하는데요. 이번 사건으로 금융, 금융시장의 투명성이 정말 큰 화두로 두 가지가 특히 문제로 꼽힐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이런 스왑 투, 투자 상품으로, 어, 투자자들이 정체가 숨겨진 채 투자은행 이름으로 주식이 매매되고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것에 대한 적정선이 어디인지, 어, 이것을 판단을 해 내려야 될 것 같고, 내려야 된다라는 것이 이, 이 의, 어, 의미라고 하고, 또 두 번째는 이 빌 황처럼 헤지펀드 운용 금지 조치를 교묘히 피해 패밀리 오피스라고 더 작은 스케일로 외부 투자자들의 돈을 굴리지 않는 투자 회사인 것처럼 설립을 뒀지만 알고 보니 총 투자 포지션이 웬만한 헤지펀드보다 더 큰 이런 상황을 어떻게 막아야 할지, 이 두 가지가 이번 사태를 보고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팔 일 현지 시간 오후 여덟 시쯤 아케고스 캐피털이 짧은 공식 입장을 처음으로 내놨는데요. 여기서 "This is a challenging time for the family office of the Archegos Capital Management, our partners and employees." 어, 지금 아케고스 캐피털 전체, 전체가 모두 아, 엄청나게 힘든 시간을 겨, 견디고 있고 "All plans are being discussed as Mister Hwang and the team determine the best path forward." 지금 빌 황과 온 팀이 최대한 문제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모든 방법을 고려 중이다 라고 공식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네, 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 일 오늘은 빌 황이 이 마진콜 사태에 대한 소식을 업데이트된 더 자세한 소식들을 전달을 하며 정말 미국의 <laughs> 금융 시스템의 정말 깊은 부분까지도 커버를 하게 되었는데요. 어, 저도 이 기사들을 보며 아, 진짜로 미국 주식시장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라고 조금 더 깊이 알 수 있었고, 또 이 사건이 어떻게 진전이 되고 해결이 될 수 있을지 어, 유심히 지켜볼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